자, 피디님 시작하시죠. 안녕. 아, 힘들어. 나는 15학번에서 이제 20학번으로 된 신입생 함영욱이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laughs> 유니버설 디자인과고 지금은 방송국 국장 자리 맡고 있어.
안녕, 나는 16학번 의료보장국과 정호진이라고 해. 지금 학보사 국장 맡고 있고, 학번이 높은 이유는 <laughs> 복학을 해서 군대 갔다 오고.
힘들었구나. <laughs>
안녕. 나는 유아특수보육과 3학년 윤예리야. 너는?
나는 유아특수교육과 나도 3학년 방송부 부국장 김경은이야.
난 학보사 부국장.
먼저 얘기해.
일단 학보사는 그냥 학교 안에서 있는 일이나 아니면 학교 밖에서 있는 일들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신문을 만드는 거야. 신문을 만들어서 다른 학교나 다른 외부에 있는 사람들 아니면 우리 학교 학생들이나 교직원분들에게 소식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부서입니다.
저희 방송부 같은 경우는 작년 신방제 했을 때도 Q&A를 진행해서 알겠지만 영상 촬영하고 그 다음에 편집하고 송출하고 약간 이런 걸 담당하고 하고 있고요. 점심 방송, 저녁 방송의 노래나 이제 라디오 같은 사연을 보내주시면은 읽어드리고 또 학생들이랑 티키타카 하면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동아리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활동이 원활하게 되지는 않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영상 하나씩 만들면서 활동을 해보고자 하면서 열심히 지내고 있습니다. 그지?
그럼.
근데 이번에는 행사가 한 게 없어가지고 막 뭐가 재밌었다라고 말하기 좀 힘들지 않나?
그치. 그래도 나름 뭔가를 해보겠다고 국장, 부국장끼리 만나가지고 이것저것 회의도 하고 이랬던 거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
맞아. 이렇게 신방제도 하고 그건 좀 재밌는 것 같아. 예.
지금 우리 학교가 이제 전부 다 온라인 강의로 대체를 하고 있잖아. 근데 그런 것처럼 우리도 회의라든지 이런 거를 온라인으로 대체를 해서 조사랑 학보 작성하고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크게 문제는 없었고 방송부가 좀 고생을 많이 했지, 이번에.
우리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방송 아예 송출을 못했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자그마한 이제 영상들 이런 행사 때나 이제 영상 만들어서 이제 학생들이 많이 볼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데 이게 많은 학생들이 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다. 친구들아, <laughs> 부탁해.
부탁해.
하하하하. 일단 <laughs> 아마 내년 되면은 이제 학보사 국장님이나 아니면은 나는 일단 없을 거고, 난 이제 떠나는 거고, 이제 학보사 국장님은 계실 수도 있어. 그렇게 되면은 이번에 들어온 신입생 분들, 학보사 국장님 많이 참 좋은 분이시니까 학보사로 많이 지원해줬으면 좋겠고, 또 방송국 국장님도 이제 좋은 분으로 이제 바뀌실 거야. 자, 다시. 자, 방송부 국장님도 이제 좋은 분으로 바뀌실 거야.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어려워하지 말고 그냥 좀 더 다이나믹한 그런 캠퍼스 라이프를 즐기고 싶다 하면은 지원하는 것도 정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넌 어떻게 생각하니?
나는 올해 새로 들어왔던 신입생들 활동이라든지 제대로 된 학교 생활을 못했었을 것 같아서 내년에는 이제 좀 완화되고 사정이 괜찮아지면 그때 이제 비록 1년이 조금 아쉽게 지나갔지만 아쉬웠던 만큼 조금 더 활발하게 활동을 해줬으면 좋겠어.
말을 너무 어른스럽게 하는데? 나도 그래.
학보사에 많은 관심 갖고 내년에도 코로나가 만약 끝난다면은 많은 행사를 할 거니까 꼭
많은 참여 부탁해.
많은 참여 부탁해.
아, 좋아요. 그냥 가자!